네, 안녕하십니까. 돌아온서화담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 회원님들께 스마트폰에 꼭 필요한 어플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스마트폰을 초창기 때 사셨던 분들은 이 어플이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스마트폰에는 이 어플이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없습니다. 물론 플레이스토어에도 없고요. 이 어플을 만드는 어도비 측하고 스마트폰 측하고 이해타산 때문에 지금 어도비 측에서 제공을 안 하고 있어요. 스마트폰에. 그래서 지금 스마트폰에는 이 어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PC 같은 데 보시면은 이렇게 포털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첫 화면에 이렇게 광고가 많이 나오잖아요. 움직이는 사진, 또 아니면은 이렇게 영화 예고편이라든가 또 게임 예고라든가 이렇게 광고 사진이 많이 나오는데 스마트폰에서 이런 사진들을, 움직이는 사진들을 볼 수가 없어요. 이 어플이 없으면. 근데 이제 이렇게 컴퓨터에 대해서 조금 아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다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데, 대부분 분들은 모르니까 그냥 설치 안 한 이렇게 상태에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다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을 건데 이렇게 그냥 이제 안 되는가 보다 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보셨다가 설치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스마트폰입니다. 제 스마트폰, 제 PC하고 컴퓨터하고 원격으로 연결을 해놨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스마트폰에서 설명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먼저 클릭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물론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터치를 해야 되겠지요. 저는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검색 이렇게 사이트가 많이 나오네요. 포털 사이트가 구글도 나오고 유튜브도 네이버 다음 이렇게 올레도 있고 이렇게. 근데 반드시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세요. 이렇게 구글 이렇게 하면은 구글 검색창이 나오죠. 그러면은 제가 스마트폰을 좀 이렇게 확대를 해 볼게요. 옆으로 눕혀 가지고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 검색창에다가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검색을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아카이브. 여기 이걸 검색을 해야 됩니다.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아카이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근데 제일 위에 Archived Flash Player Versions Adobe 이렇게 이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합니다. 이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하시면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뭐가 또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보세요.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우리가 찾는 이렇게 어플이 나올 거예요. 안드로이드 버전. 이건 아니고 이건 릴리즈 버전이고요. 이렇게 안드로이드 버전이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나올 거예요. 여기 나와 있네요. 플래시 플레이어 for Android 4.0 아카이브. 이게 안드로이드 버전이에요. 이 밑에 바로 보시면은 제일 위에 이게 최신 버전입니다. 플래시 플레이어 11.1 for Android 4.0 4.0 버전이거든요. 4.0 이상. 이렇게 이 부분을, 이 어플을 다운로드 해야 됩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은 물론 터치해야 되겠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다운로드가 됩니다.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요. 다운로드를 시작하는 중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지금 스마트폰에 다운로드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다시 화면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그러면 다운로드를 했는데 이 다운로드한 파일이 어디가 있냐? 그러면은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메인 화면이요. 메인 화면에 오셔가지고 제일 위에 상단바 있죠. 이렇게 시계 나온 상단바, 그 부분을 살짝 누르셔가지고 터치해서 밑으로 쭉 내리세요. 이렇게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내리시면 여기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다시 확대해 볼게요. 옆으로 세워가지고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네, 다운로드가 이제 끝났으니까 설치를 해야 되겠죠. 다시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옆으로 눕혀 볼게요. 이렇게 크게 나오죠. 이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물론 설치해야 되겠죠. 설치를 하시면은 이렇게 설치 이렇게 누르시면은 설치 중 이렇게 나옵니다. 설치 중 이렇게 앱이 설치되었습니다. 금방 설치됐네요. 이렇게 이제 완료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시 스마트폰 바탕화면으로 오셔가지고, 그럼 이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잘 설치가 됐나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확인하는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파일이 움직이는 사진을 이렇게 보이게 하는 어플이라고. 그래서 인터넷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움직이는 사진이 보이나 안 보이나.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포털이 많이 나와 있네요. 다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다음, 이렇게 다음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나오잖아요. 이렇게요. 자동차 움직이죠. 이렇게 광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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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요. 이 부분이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글씨 같은 거 올라가고, 이렇게 쇼핑몰에서 이렇게 의복 같은 거, 옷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은 거, 이렇게 신발 같은 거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요. 글씨도 움직이고. 그런데 이 어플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한번 스마트폰 보세요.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다음 이렇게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PC 화면하고 똑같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설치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이런 부분이 안 나와요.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 이 부분에 동영상이 있다 그러면 동영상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어플이 굉장히 중요한 어플입니다. 제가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카페 같은데 자기 동호회 카페 같은데 대문에다가 이렇게 뭐 동영상 같은 거 올려놓으면은 이 어플이 없으면 안 보인다고. 그런데 이 어플을 설치하면은 보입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 제 카페 들어가 가지고 다시 이렇게 눕혀 볼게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눕혀보면 크게 보이죠? 다음 카페에 들어가 볼게요. 제가요. 네, 카페. 제보기. 저는 이렇게 등산을 많이 다녀가지고 이렇게 산악회 많이 가입돼 있어가지고 카페에 많이 가입돼 있습니다. 이렇게 제 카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서화담 청년의 사랑방.
그러면은 이렇게 제 카페 들어왔는데 이렇게 대문에 제가 이렇게 동영상 올려놨잖아요. 제가 노래 부른 거하고 이렇게 사진으로 동영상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잠깐요. 예. 이런 사진이, 이런 동영상이 이렇게 이 어플이 없으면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그 어플을 설치를 안 하시면 이 부분에 조그맣게 이렇게 주사위 모양 아이콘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렇게 이 동영상이 안 보이고. 그러니까 이 어플이 굉장히 없으면은 답답합니다. PC 화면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다시 이제 바탕화면으로 나와 볼게요. 메인 화면으로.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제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움직이는 사진이 설치를 했는데도 안 보인다 그러신 분들은 다시 두 가지 더 어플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물론 이 어플은 플레이스토어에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면 검색하시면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플레이스토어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돌핀 브라우저를 설치를 해야 돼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검색을 했기 때문에 여기 남아 있네요. 이렇게 돌핀 브라우저, 이렇게 돌핀 브라우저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돌핀 브라우저하고 돌핀 제트팩 이렇게 두 가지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저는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된 항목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두 가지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어플에 호환이 되는 이 브라우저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제가 이렇게 사용해 본 경험으로는 이 돌핀 브라우저가 가장 이렇게 가볍고 속도도 빠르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돌핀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근데 아까 제가 스마트폰 버전에서 안드로이드 4.0 버전 이렇게 이상 아까 그 어플을 설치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최신 스마트폰은 2년 전 이후에 나온 스마트폰들은 다 최하가 4.0 이상 버전입니다. 근데 혹시 이제 자기 스마트폰 버전에 대해서 모르신다 하신 분들은 뭐 스마트폰 제조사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제조사마다, 근데 거의 설정 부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마 4.4 버전일 거예요. 442 버전. 설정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다시 눕혀 볼게요. 크게 이렇게 설정 들어가시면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왜 안 내려가네? 이렇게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쭉 내리시면은 어디가 있나? 여기 있네요. 디바이스 정보. 저 같은 경우는 삼성 건데 디바이스 정보 안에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는 부분도 있고 법률 정보도 있고, 이렇게 디바이스, 휴대폰, 스마트폰 이렇게 모델 이름도 있고 SMG906K 이렇게 모델 번호, 이렇게 안드로이드 버전 여기 있잖아요. 442 버전, 4.4 버전이죠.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자기 스마트폰 버전을 모르신 분들은 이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다시 좀 줄여 볼게요. 이렇게 다시 화면에 이렇게 제가 지금 설명을 잘 했나 모르겠지만은 아주 쉬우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잘 따라만 하시면은 설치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잘 설치하셔가지고 유용하게 사용하시는데, 혹시 저는 이렇게 설명을 잘 들었는데도 설치를 못 하시겠다, 못 하겠다, 나는 잘 안 된다 하신 분들은 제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회원분들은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쪽지를 남겨주신다든가, 아니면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아시는 분들은 카톡이라든가 스마트 메시지에다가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원격으로 제 PC하고 여러분들 스마트폰하고 원격으로 연결해가지고 제가 설치를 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참고하시고 꼭 설치하셔가지고 잘 설치를 해서 이렇게 유용하게 스마트폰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